무병묘를 이렇게 그 병이 없는 거를 나와가지고 그 뭐라 그럴까 이제 그 많게 이제 증식을 시켜갖고 나온 거예요.
네.
나온 거에 이게 작년에 증식을 많이 시켜서 안 팔아먹고 그걸 갖다 다 모종을 낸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F1은 아니고 한 F2 정도 돼요.
음. 네.
그러니까 지금 1세대는 아니고 1세대는 그 어디지 그 작년에 고구마 심은 게 1세대고 그 고구마 심은 거를 다 가락동에 안 팔고 갖고 있다가 그대로 모종을 낸 거지.
아, 네.
그러니까 F2 정도 된다고.
아. 아, 그러니까 한,
그래서 이게 무견묘도 그렇고 양이 조금 다른 것보다 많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.
어.
무균묘 F2라고 저런 애들 이거 저 하는 사람 애들 보면 그 F2 정도 된다면은 어떤 내용인지 알아요.
네. 네.
그래 싹이 나쁜 게 아니다는 얘기야, 내 얘기는.
아, 네. 어, 네네. 안 그래도 작년에 것도 베니하루가 엄청 잘 자라더라고요. 저희 시험 보였는데.
이게 한 F2 정도 될 거예요. 그래서 갖고 심는 거는 뭐 다른 것도 이것만 내일 심을 거 아니잖아요.
네. 네, 다른 거 다 같이.
다 같이 심을 거잖아요. 그 심는 방법을 알겠죠?
네네.
알죠? 뭐 알아서 심어.
네, 작년에 한번 심어봐가지고.
작년에 심어봤으니까 알겠지 뭐.
<laughs> 네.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오, 이게 너무. 요새 근데 새로운 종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
엄청 많죠.
네.
단자미가 아니라 그 소단미. 이게 여주에 나와 있는 게 지금 하나도 안 파진 게 내가 아는 형님이 뭐라냐면 달곰이라고 있어요.
아니, 그 여주인가? 뭐가 되게 네. 아, 네네네.
달고나 알죠? 이름에 시키시잖아. 달곰이라는 게 있다고.
아,
달곰이라는 게 지금 그건 지금 세상에 나오지도 않아놓고 저쪽에서 지금 증식하고 있어요.
아, 네네.
능서에서.
아.
그 형님이.
그리고 일본 품종 중에 막 장난 아닌 게 있다고 하던데요, 선생님?
맛이?
네. 베니하루카보다 더 훨씬 나은 거.
베리아르까 말고?
네.
아마 그게 아니라 그 소단미라고 있는데 그거는 이거 바이오 연구원인가 뭐 이런 데서 베니아 하루카라는 게 일본 품종이고 일본 이름이잖아요.
네. 네. 네, 맞아요. 네. 네네네.
이게 시중에 유통되는 게 이제 꿀고구마로 유통되는 거거든.
네, 맞아요.
꿀고구마, 꿀고구마, 베니아, 원래는 이게 뭐라 그러지? 그 상표권이라나?
네, 네.
지적재산권을 일본에서 주고 막 그러잖아.
네. 일본 거, 네.
근데 이게 일본보다 우리나라에서 더 엄청 많이 그